금융당국의 627 대출 규제가 주택 매매 거래 감소에 이어서 경매시장에도 큰 충격을 주면서 매수세가 사라지고 있습니다. 대출 규제 전과 비교해서 낙찰가율이 하락하고 응찰자 수도 감소하는 등 경매시장의 냉각 조짐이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지옥션에 따르면 7월 1일부터 18일까지 서울 아파트의 경매 낙찰가율이 94.9%를 기록했습니다. 지난달 98.5%에 비해 하락한 것으로 지난 2월 이후 5개월 만에 가장 낮은 수치입니다. 물건별 응찰자 수도 평균 7.3명으로 지난달 9.2명보다 감소했고 올해 1월 이후 6개월 만에 가장 낮은 경쟁률을 기록하며 경매 시장의 열기가 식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경매 낙찰 가율이 하락한 것은 627 대출 규제로 주택담보대출이 최대 6억 원으로 제한됐고 경락잔금 대출을 받으면 경매 낙찰자도 6개월 내 전입 의무가 부과되면서 투자 수요가 감소했기 때문입니다. 실제 서울 마포구 태영아파트 전용 85타입이 감정가 12억 2천만 원에서 입찰이 진행됐으나 낙찰자를 찾지 못하고 유찰되는 충격적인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아파트는 지난달 감정가보다 높은 최고 12억 9천만 원에 실거래됐고 현재 13억 5천만 원 선의 매물이 나와 있지만 응찰자가 한 명도 없었습니다. 광진구 구의동 구의현진에버빌 전용 85타입도 감정가 10억 원에 입찰이 진행됐지만 유찰됐습니다. 아파트의 현재 시세는 12억에서 13억 원으로 감정가가 2억 원 이상 낮음에도 불구하고 유찰되면서 얼어붙은 경매시장의 분위기 변화를 실감케 했습니다. 업계 관계자는 경매 응찰자의 다수가 경락잔금 대출을 받는데 대출 한도가 줄었으며 주담대 이용 시 전입 의무가 있기 때문에 실제 입주할 수 없는 투자 수요가 관망세로 돌아섰다고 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